연속 낭독 희망 블루스, 신현님 지음 휴먼앤북스 발행, 낭독의 성우 이경자입니다.
행복의 뒷모습. 행복에는 반드시 그 이면이 있는 법입니다. 연애를 할 때는 늘 가슴이 두근거리고 즐겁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데이트 장소나 돈, 시간 조정 같은 문제로 골치 아픈 일들이 자주 생깁니다. 아무것도 아닌 일로 다투기라도 한 다음에는 차라리 혼자인 편이 낫겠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행복해지려면 각오가 필요합니다. 에모토 마사루, 물은 답을 알고 있다 해서. 한 친구가 <laughs> 남편을 바겐세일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그럼 내가 어떻게 해결해 볼까 하고 농을 던지며 웃었죠. 혼자 살면 편안하지만 둘이 살면 서로 다른 습관, 생활 방식이 부딪혀 다투기도 하겠죠. 그러나 따뜻하고 편안한 점도 있으니까 헤어지지 않고 살겠죠. 모든 일이 잘 풀려가고 어려움이 없다면 꿈이 없어집니다. 일이 잘 풀리고 좀 안 풀리는 나날의 반복. 이게 인생 아닐까요?
전시회를 보러 다니는 일은 제 작업과도 연관되지만요. 전시장에 가기 위해서는 차를 서너 번은 갈아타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가면 행복합니다. 행복해지기 위해선 어떤 힘겨운 일도 넘어서야 하겠죠. 인생의 현관과 베란다. 10대 자녀가 반항을 하면 그건 아이가 거리에서 방황하지 않고 집에 잘 있다는 것이고, 지불해야 할 세금이 있다면 그건 나에게 재산과 직장이 있다는 것이고, 파티를 하고 나서 치워야 할 것이 너무 많다면 그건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는 것이고, 옷이 몸에 좀 끼인다면 그건 잘 먹고 잘 살고 있다는 것이고, 세탁하고 다림질해야 할 일이 산더미라면 그건 나에게 입을 옷이 많다는 것이고, 온몸이 뻐근하고 피로하다면 그건 내가 열심히 일했다는 것이고, 이른 새벽 시끄러운 자명종 소리에 깼다면 그건 내가 살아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메일이 너무 많이 쏟아진다면 그건 나를 생각하는 사람이 그만큼 많다는 것이다. 글렌 벤 에케렌, 너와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 해서. 언젠가 외국 건축가들이 서울을 둘러보고 우리나라 건축가에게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너희 나라는 참 할 일이 많아 좋겠다. 국적불명의 건축물과 어느 순간 끔찍하게 느껴지는 대형 간판들. 늘 불만스럽고 부끄러웠던 우리 모습인데요. 달리 보면 우리에겐 할 일이 많아서 손이 많이 필요하고 좋을 수도 있다는 거죠. 미국으로 시집간 후배도 모자이크 해놓은 듯한 우리나라의 도시 간판이 그리웠대요. 우리가 싫어하는 우리의 모습도 멀리 떨어져 있으면 그리운 그 무엇이 되나 봅니다. 삶은 동전의 양면입니다. 부정적인 걸 긍정적으로 보면은 달라집니다. 오늘의 어수선한 정치 상황이나 치솟는 물가, 달리 보면 또 다른 기회이고 경고장입니다. 다들 깨어 살지 않으면 다 같이 망한다는 각성으로 여기고 싶습니다. 중국은 날고 일본은 뜬다죠. 정치판이 서로 다투고 국민 속 썩이는데 세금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일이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 시대의 과제들을 긍정적으로 차근차근 풀어가는 지혜가 절실합니다.
힘 닿는 데까지 즐기는 사람. 무엇이건 그것을 거칠게 즐기면 그것은 쓰디쓴 것이 되고 즐기는 사람을 천하게 만든다. 손님으로 초대받은 사람처럼 매사를 즐긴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있어 언제까지나 가치를 잃는 일이 없으며 우리를 기품 있게 한다. 프란츠 카프카의 산문 늘 푸른 저쪽을 향하여. 한 달 전에 파마한 단발머리를 짧고 단정하게 자르려고 단골 미장원에 갔어요. 워낙 코믹한 주인 아저씨라 머리할 때마다 즐겁습니다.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하시는 말씀, <laughs> 전 행복합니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어떻게 해요? 제가 하는 일이 너무 즐겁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즐거운 미소라 주인의 날렵한 가위도 달리의 시계처럼 흐물흐물 녹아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laughs> 이거 같은 아티스트끼리니까 하는 말씀입니다마는 제 헤어스타일에서 필이 안 느껴지십니까? 저는 이토록 자기 직업에 신념과 긍지를 가진 사람을 아주 드물게 봤거든요. 그런 자부심이 자신의 품격을 만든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두런두런 얘기를 하다가 물었습니다. 저 아저씨, 아이는 몇이나 되세요? <laughs> 힘 닿는 데까지 낳았습니다. 셋입니다, 셋. 힘 닿는 데까지란 말이 참 마음을 끌었습니다. 이분은 매사에 힘 닿는 데까지 일하고 힘 닿는 데까지 삶을 즐기며 살아서 이렇게 행복하신가 봅니다.
난 용서해 너에게 이런 말 정말 하고 싶진 않아. 그러나 이젠 어쩔 수 없는 일이야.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어. 하지만 이젠 너무 늦었어. 그렇게도 해맑게 웃던 네 모습 난 기억해. 다음번에 나 같은 여자 만나지 마. 행복해.
넌 반드시 좋은 사람 만나 다시 사랑해야 하고 저 기억 너머로 그렇게 나를 잊어야 해. 그렇게 난 해맑게 웃던 내 모습을 난 기억해. 다음번에 너 같은 여자 만나지 마.